근데 얼룩무늬가 있어.
아하.
얘네도 잡아서 키우면 우럭 되려나? 얘들아 춤춰! 음악 나온다.
엄청 운치 좋다.
선화의 제주하늘 별빛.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부니까 시원해. 더운 여름이 다 지났어. 그치?
네.
좀 선선한 이제 가을이 올 것 같지 않아?
맞아요.
여름에는 그렇게 덥더니만 이제 다시 쌀쌀한 가을이 오고 있어요.
네.
그 사계절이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즐길 수 있잖아. 그치? 봄은 그냥 뭔지 모르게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느낌? 그런, 어, 그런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고, 여름은 뭔가 이렇게 열정을 불태울 수 있는 더운, 핫한 여름이 있다는 거 너무 좋은 것 같고, 가을, 그 더운 여름을 살짝 식혀주고, 그다음 겨울을 맞이하는, 추운 겨울을 맞이하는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어, 너무 좋아, 나는. 오, 공연하나 보다. 버스킹 명상을 해야 되는데. 우리 버스킹 명상 해볼까요?
네.
와, 이거 뭘까요? 봐봐. 이게 모래를 가만히 보면 이게 층이 있잖아. 이게 밀물과 썰물에 의해서 이게 생긴 거잖아.
네.
사람도 어딘가 가면 발자국을 남기듯이 물도 있잖아.
네.
조용히 왔다 조용히 나간 것 같아도 다 흔적을 남긴다. 그러니까 뭐든지 자기가 다녀간 자리, 자기가 지나온 자리는 다 흔적이 남는 거야. 근데 사람으로 따지면 그것이 추억이고 과거가 되는 거고, 근데 바다와 물로 따지면 요 모래사장의 물결이 되는 거지. 쉽게 말하자면 모든 거는 다 자기가 하- 행하는 모든 행동에는 다 흔적이 있다. 기록이 남겨 있다. 근데 그 기록이 어떤 형태로 존재하느냐, 그것이 즐거움이 될 수도 있고 힘듦이 될 수 있고. 하지만 중요한 건 이 물결을 보면 밀물과 썰물이 구분되진 않잖아. 어디서 어떻게 형성되는지 보이지 않잖아. 그것처럼 사람도 자기 어떤 과거를 어떻게 기억하냐에 따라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내 과거의 기억을 너무 힘들게만 생각한다면 정말 힘든 거, 힘든 게 되는 거고, 내 과거의 기억을 힘들긴 했지만 그 과정을 통해 내가 성숙했다, 성숙해졌다, 성장하였다라고 생각한다면 나는 그 과정이 되게 아름다울 것 같아. 그래서 사람에게 어떤 과거의 추억이 있느냐, 그것은 정말로 어떤 일이 어떻게 존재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주인공, 그 당사자, 자기 스스로가 그 과거의 기억을 어떻게 기억하고 재해석하고 정리를 했느냐. 나는 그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가장 멋스럽게 해낼 때 나는 그 사람의 의식 수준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않아?
맞아요.
갑자기 이거 보니까 생각났어.
멋있어.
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거를 우리는 알 수 있잖아. 아, 물이 들어오고 나갔다.
네.
그럼 저 물도 결국 흔적을 남겼잖아.
음.
너는 너의 어떤 흔적을 남기고 싶어?
음. 기왕이면 아름다운 흔적.
그래. 아름다운 흔적 남기고 싶지.
네.
나도 그래. 모두가 같을 거야. 저기 음악 연주하는 사람도 자기의 목소리와 자기의 음악으로 사람들에게 흔적을 남기고 있는 거라고. 그리고 저렇게 흔적을 남길 때 어떤 이미지가 되겠어? 다음번에도 또 찾아와 주세요. 아니면 다음번에도 또 와야겠다. 그 흔적 말이야. 나는 사람이 다녀간 그 자리가 되게 아름다운 거라고 생각해. 그래서 내가 지나온 자리가 누군가에게 흔적이 되었을 때 그것이 또 그 사람을 보고 싶은 마음, 그 사람을 그립게 할 수 있는 마음, 또 생각나게 할 수 있는 마음, 그런 마음으로 존재할 수 있는 나의 흔적을 남기고 싶어.
해수욕장 관리센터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해수욕장 폐장으로 인해 안전요원이 철수하여 물놀이 사고 발생 시 책임은 피해 당사자에게 있음을 알려드리며 특히 모든 시설물이 폐쇄되었음을 추가로 알려드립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해수욕장 폐장으로 인해 안전요원이 철수하여 물놀이 사고 발생 시 책임은 피해 당사자에게 있음을 알려드리며 특히 모든 시설물이 폐쇄되었음을 추가로 알려드립니다.
우와. 물고기가 있어! 물고기가 있어! 어머, 웬일이야. 물고기 보여, 사모님? 지금 물고기 못 봤지? 물고기 있어. 어? 어? 물고기가 어디서 막 나오면? 나온다! 오. 저건 성게 아니겠지? 이런 거? 털뭉치 같은 거?
아, 미역 뭉친 거예요. 해파리, 해조류.
어머! 물고기! 근데 얼룩무늬가 있어.
아하.
얘네도 잡아서 키우면 우럭 되려나? 얘들아 춤춰! 음악 나온다!
엄청 운치 좋다.
사람들을 모아주고 있어. 오늘도 태양이 떴다. 오, 태양신이야 이게. 세면자 태양. 이 땅으로 들어가시고 수청양으로 되시고. 좋네. 붉은 에너지가 많이 돌아.
음흠.
붉은 에너지. 헉, 물고기가 계속 돌아다니고 있어. 왜 이렇게 조그만가? 자, 모래무지라 그래 그거를?
얘가 아마 모래무지인가 그럴
아, 그렇구나.
모래같이 생긴.
얘네들도 춤을 추네. 음악에 맞춰. 잘 봐봐. 음악에 쳐. 물방울 튀기지, 그지? 후!
얘 신난데.
그지?
이야.
후. 모래가 정말 가벼워. 여기서 금이 나온다면 얼마나 좋을까?
좋겠어요.